논어 159번째 시간 양화편 9장에서 11장까지입니다. 9장. 자활 소자 하막 학부시오. 시는 가의 흥이며 가의 관이며 가의 군이며 가의 원이며 이지사부며 원지사군이요 다시거 조수 초목지명이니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제자들아, 어찌하여 시를 배우지 않느냐. 시는 감정을 일으키고 정치를 잘 볼 수 있으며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고 원망을 할 수가 있으며 가깝게는 가까울 이자입니다. 가깝게는 어버이를 섬기고 멀기로는 임금을 섬길 수가 있으며 새와 짐승, 풀과 나무의 이름을 다시 많이 알 수가 있다. 잘 알 수 있다. 이거. 소자는 여기서 제자들을 가리킴으로 그 시를 배우는 목적과 그 효과를 이제 나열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의 효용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사회성과 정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얘기하죠. 여기서 공자의 메시지는 이 흥을 주자는 인간의 선한 의지를 자극해 작동시킨다고 보았습니다. 개인의 정서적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관은 정치의 득실을 알 수 있다고 주자를 말했는데 풍속의 성쇠를 알 수 있다고 얘기한 사람도 있어요. 뭐 큰 차이라고 볼 필요는 없겠습니다. 군은 시를 읽게 되면 사람들과 그 조화를 이루게 된다, 뭐 이런 뜻인데, 이 주자의 이 견해는 시를 읽으면 마음이 정화되어 나쁜 마음이 사라지면서 남과 잘 어울릴 수 있다, 뭐 그렇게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원은 윗사람이 정치를 잘못했을 때 그것을 풍자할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하죠. 감정을 어떻게 이렇게 배설이라 그러나요? 감정이 이렇게 꽉 찬 감정을 이렇게 뚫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노나 억울함이나 원망은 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진짜 이 인간이 정말 이상한 반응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을 소통시킨다는 면에서.
이런 시의 기능을 이해를 하면 부모를 섬기고 임금을 섬기는 이치를 이제까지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언어 기능이 다식이라 해서 언어 기능이 확대된다는 말이 나중에 보이는 게, 제일 나중에 보이는 게 흥미롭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시에 대한 포괄적인 관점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그 시를 일반적으로 심미적, 개인의 심미적 기능 중심으로 읽기 때문에 시의 기능이 예전보다 협소해졌죠. 시의 역할이 이제 줄어든 겁니다. 예전에는 시의 역할이 사회적으로 컸으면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공자 특히 그 부분을 강조를 했죠. 시를 늘 읽고 가르친 공자는 개인의 심미적 기능에서 출발해 사회적, 정치적 기능까지 확대했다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전과 지금의 시를 보는 관점이 많이 바뀌었죠. 양화편입니다. 10장. 자위 백어왈 여위 주남 소남 의호와 인위 불위 주남 소남이면 기유 정장면이 입여얀저. 선생님께서 백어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주남과 소남을 배웠느냐? 사람이 이자는 만약입니다. 만약 주남 소남을 배우지 않으면 그것은 담벼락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서 있는 것과 유 같다. 이런 거죠. 우리 계시 16편 13장에서 진강이 그 백어한테 이제 묻죠. 혹시 아버님한테 특별한 이문, 특별한 가르침을 들으셨습니까? 그랬더니 백어가 아버지 공자께서 학시호와 시를 배웠느냐고 묻길래 아닙니다 그랬더니 불학시면 무이연, 시를 배우지 않으면 말을 할 수가 없다 라고 이제 대답을 했죠. 그 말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장하고 연결돼서 시에 대한 얘기겠죠. 여기서 주남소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두 개 합쳐서 이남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 시경에서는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국풍이라고 해서 나라 국자에 써서 국풍이라고 해서 일종의 민요죠, 민요. 민요가 아닌데 그 중에서도 공자가 존경했던 주공하고 소공, 이 소공이 그 정치적 가마와 덕이 미쳐서 그것의 흔적이 남아있는 지방, 그 지방 특히 이남에서 아주 중시했거든요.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음악도 훌륭하고 가사도 아름답고 도덕적이어서 아주 칭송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까지 그 지방의 음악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미감까지도 감상할 수 있었던 그런 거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이 주남 소남을 위, 주남 사람을 위, 이 주자는 이걸 배우다, 학자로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남 소남을 배웠느냐 이렇게 봤는데, 다른 사람은 이걸 이제 순으로 봐요. 순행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배운 것을 실천하고 있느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남이라는 시는 주로 부부관계, 남녀관계를 노래를 하기 때문에 인륜의 기초인 남녀에 대해서 공부한 대로 실천을 해야지 남녀에서 부부관계로, 부부관계에서 형제로, 형제에서 집안으로, 집안에서 사회로 이게 점점점 커져서 세상살이에 잘 진행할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순행으로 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장면이 립이라 그래서 이 정은 이제 동사로 쓰였습니다. 향하다는 말이죠. 이렇게 담벼락을 마주하고 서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배운 것을 통해 계속 전진해야 된다는 이미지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11장입니다. 예운 예운이나 옥백 운호제야, 아군 아군이나 종고 운호제야, 예이다 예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옥과 비단을 말하는 것이겠느냐? 악이다 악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종과 북을 얘기한 것이겠느냐? 이 정도의 의미죠. 여기 이제 해석, 문자 그대로 해석은 뭐 해석 차이가 날 게 없죠. 근데 이걸 이제 풀이를 할 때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 첫 번째 일반적인 해석은 옥과 백, 종과 이 고를 예물을 바치고 악기를 연주하는 게 예악이 아니고 예의 정신, 예의 본질은 경에 있고 악의 본질은 화. 화에 있다고 가리킨다는 걸 보는 것이죠. 우리가 그 8일편에 보면, 8일편에 3장에 보면 인이 불인이면 사람이 인하지 않으면 여래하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락하오 이런 말이 거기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어질지 않으면 얘가 얘들 뭐 어쩌겠냐, 얘를 악을 어디다 쓰겠느냐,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얘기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얘의 정신과 얘의 그 악의 정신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해석은 이제 고주 옛날의 주석에 보이는 것인데, 예악의 기능은 형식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똑같아요. 형식에 있는 게 아니라 백성을 교화시키고 풍속을 바뀌게 하는 감화력에 있다고 보는 거죠. 요건 사회성을 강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예악의 본질 쪽에 시선을 뒀고, 다른 하나는 예악의 사회적 기능에 초점을 두었다는 점에서 약간 차이가 나는 겁니다. 네, 이상 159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